강성권 전 민주당 사상구청장 후보의 여직원 성폭행 사건이 단순 폭행 사건으로 축소, 왜곡, 은폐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신영대 사상경찰서장은 이십사일에는 구체적인 피해자 진술이 없더라도 이미 일부 진술과 사건을 밝힌 만큼 조사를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다각적인 조사를 해볼 계획이라고 밝혔지만, 어제는 갑자기 말을 바꿔서 피해자가 갑자기 자세한 진술을 거부하는 바람에 불가피하게 조사를 하지 못하게 됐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저희들이 입수한 피해 여성의 최초 진술 보고서입니다. 이 진술 보고서에 일시, 장소, 횟수가 정확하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진술이 있으니까 경찰은 즉각적으로 성폭행 사건에 대한 수사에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조현배 부산경찰청장은 누구의 지시로 강성권의 추잡한 성폭행 사건을 단순 폭행 사건으로 축소, 은폐하라고 했는지 밝혀야 할 것입니다. 조현배 청장이 스스로 사건을 축소, 은폐하고 있다면 이주민 서울경찰청장의 차기 경찰 총수 경쟁을 위해 정권에 아부하고 충성하는 것입니다. 피해자는 피해자의 어머니를 만난 후 성폭행 관련 진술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피해자 어머니는 민주당 금정구 구의원 비례대표를 민주당 부산시당에 공천 신청한 상태입니다. 어떤 회유와 보이지 않는 손이, 보이지 않는 힘이 작용했는지 반드시 밝혀질 것입니다. 강성권 전 행정관은 그냥 기초단체장 후보가 아닙니다. 문재인 대통령으로부터 사람, 사람의 정치를 배웠다고 자랑하며 대통령의 얼굴을 현수막에 붙이고 있는 대통령의 최측근입니다. 대통령의 최측근 인사가 이토록 한 여성을 추악하게 유린했다면 청와대가 직접 나서 수사를 지시하고 진실을 밝혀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이토록 잔인하게 한 젊은 여성의 인권이 짓밟힌 사건이 정권의 이익과 정당의 이익과 경찰의 은폐와 조작 때문에 묻혀져야 하는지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땅은 권력이 움직이면 미투 사건도 단순 폭력 사건으로 만들어버리는 사회란 말입니까? 권력의 은폐와 독재의 횡포 속에 진실이 묻히는 이 장면을 바라보면서 군부독재 시절 인권 유린과 권력형 범죄들이 정권의 비호 아래 덮여졌던 역사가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의 정권이 과연 정의로운 정권인지 공정한 정권인지 스스로 물어보기 바랍니다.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공영방송 케이비에스가 문재인 대통령을 대신해서 김기식 낙마에 대한 정치 사찰과 보복을 하고 있습니다. 심층 취재를 빙자한 권언유착입니다. 청와대가 하고자 했던 입법부 사찰을 공영방송을 이용했을 뿐입니다. 티비조선은 경찰을 이용해 폭압적 사찰을 하더니 공영방송을 이용해 야당을 사찰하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어디까지 서슬퍼런 독재의 칼을 휘두를 겁니까? 청와대가 민주당 협조라는 미명하에 국회 사찰을 기도하더니 이제는 공영방송을 앞세워 야당을 탄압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한번 밝힙니다. 야당이 지적한 것은 금융감독원장의 도덕성입니다. 국회의원 전체가 금감원장 후보입니까? 야당의 입에 재갈을 물리려는 작태를 즉각 중단하십시오. 공영방송이 정권의 사주를 받았다고밖에 볼 수 없는 이러한 사찰 행위는 결국 여야 의원 숫자 맞추기, 구색 맞추기로 흐를 것이며 국회 전체가 국민적 지탄을 받는 모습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청와대가 노리는 것은 결국 강성권 전 청와대 행정관, 탁현민 행정관, 김기식 전 원장 등 대통령 주변 인사들이 벌인 부도덕한 비판의 화살을 야당으로 돌려 국회 전체를 부도덕한 집단으로 만드는 것일 것입니다. 이제 그만두십시오. 해외 출장에 대한 제도 개선이나 전수조사는 순수한 의도로 다른 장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정치적 의도를 가진 국회 사찰은 어떤 형태로도 이루어져서는 안 될 것이라는 것을 경고합니다.